하! 이번 스킨 너무 울주먹이 좀 탐나는데? 하크 X. 오! <laughs> 용, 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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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로브.
궁극기 준비 완료.
불안한데 벌써부터? <laughs> 연막해야지. 좋았어, 가보자고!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여줘! 아이고야.
아비.
까비요.
너무 뻣뻣해.
아, 저지야?
메인에 있어요.
제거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, 오케이. 아니, 방금까지 연습을 하고 와서 그런가 팔이 너무 아프다. <laughs> 이렇게 그녀는 다음날 병원에 갔다고 한다. 아니, 뭐 근육통으로 병원에까지 가겠어요? 아니, 근데 통증이 진짜 너무 아픈데?
뭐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야. <laughs>
엘보 진짜?
A의 적 가자 가자. 잘 안 보일 거야.
백사의 브리치.
아. 잉, 진짜. <laughs> 눈이 아파. 진짜로 눈이 아픔.
뭐야, 쟤 왜 오딘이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 오딘이에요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핑 있다, 핑 있어.
나이스. 다음에 총 안 쓰고 발로란트 대회 열까? 총 쓰니까 내 팔이 아작날 것 같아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말이죠. 적어놔야지. 발로란트 제가 익숙해지고 발로란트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모인다고 하면은 그때 대회를 열어볼게요. 여러분들은 뭔가 하고 싶은 거 있어요? 이런 거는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있어요? 위젤님의 애교 메들리가 보고 싶... 아니, 그거는 발로란트랑 상관이 없잖아요. 칼로 글씨 잘 쓰기 대회? 오, <laughs> 칼로 글씨 쓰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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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찮다. <laughs> 아! <laughs> 어디냐? 여기 길을 몰라요. 사건 연습? 여기서요? 1대1인데 거진? 다 나갔어. <laughs> 그래, 네가 이겼다. 나가자. 불판 바꿔! 맛없다.